자, 안녕하세요. 오, 줄리아. 자, 오늘 세종대왕님이 울고 갈 정도로 한글화가 멋지게 됐다고.
네. 맞습니다. 네.
자, 한번 어떻게 하는 거예요?
네, 시작하겠습니다.
알려주세요.
일단 한글화가 들어있는 USB를 저 안쪽에다가 꽂아줄게요. 그다음에 일단 시스템에서 시스템 관리로 들어가줍니다. 그 다음에 비밀번호가 나오죠?
그러게요.
비밀번호는 520 확인 눌러주시고.
오. 신텍은 전부 다 비밀번호가 기본, 디폴트 값이 요 520 요 번호 이렇게 그대로 가면 된다면서요.
네. 네. 네, 맞습니다.
네.
520 가운데 그냥 쭈르륵 내려주시면 돼요.
그게 무슨 행운의 숫자라고 듣긴 했는데 진짜인지 아닌지 난 잘 모르겠지만 어쨌든.
네. 자, 소프트웨어 설치로 들어가 줄게요.
오, 네.
네. 그리고 USB로 선택을 해주시고 위치 이동으로 옆으로 넘어가셔서
한 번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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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네. 그 다음에 밑으로 이동을 시켜줄게요. USB에 들어간 이제 이름을 찾아주시면 돼요. 그 다음에
여기서 기다려야 된다고 해요. 그죠? 이거 번호가 나올 때까지.
언어가 나올 때까지?
요게 딱 이동하고 나면 이 번호가 나와요.
네.
나올 때까지 기다려야 된다고.
네. 이렇게 나왔네요. 그러면은 확인을 눌러줄게요. 네. 네. 얘를 눌러서 설치하세요.
오, 그럼 지금 버전이, 한글 버전이 지금 6.1까지 지금 올라왔네요.
네. 네, 맞습니다.
여러 가지 뭐, 또 변수들이 수정이 많이 된 것 같아요. 그죠?
네네. 그리고 재부팅해서 한번 확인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확인, 그 다음에,
이제 전문가 다 되셨어, 이제. 와. 자, 제가 요거는 설명해 드릴게요. 이게 한번 업데이트, 소프트웨어 업데이트를 하잖아요.
네.
설치를 하고 나면 이렇게 떠요.
이 V6.1이라고요?
그러니까 설치된 거를 부팅할 때 설치를 하는 거 같아요.
네. 네.
그죠?
음,
그러니까 다음 버전, 다음에서 껐다 킬 때는 이제 안 나오겠죠.
네.
소프트웨어 설치를 하게 되면 껐다 킬 때 처음 한번 그때 설치를 실질적으로 하는 거네요, 그러면.
네네.
파라미터가 전에 한글로 나왔는데 그 한글이 알아보기가 굉장히 좀 어려웠어요.
네네. 네네.
한글이. 그래서 영어로 싹 바꿨죠.
맞아요.
왜냐면 우리, 그 오퍼레이터 입장에서는 그걸 볼 필요가 없잖아요.
네. 네. 네.
그래서.
맞습니다. 네.
그리고 뭐야. 그 서비스 하시는 분들은 대부분 영어로 되어 있는 게 오히려 더 나을 수 있을 것 같아서 영어로 바꿔놓은 거예요.
맞습니다.
시스템으로 이동을 하신 다음에 파라미터 누르니까 오, 이렇게.
네, 영어로 바뀌었습니다.
네.
네.
자, 이렇게 해가지고 업데이트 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았고요. 그 외에는 이런 것들이 좀 더 깔끔하게 좀 바뀐 거를 볼 수 있을 겁니다.
네.